전자기 유도의 이용입니다. 발전기요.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전류를 발생시키는 장치를 우리가 발전기라고 합니다. 원리는 도선 고리가 자석 사이 회전하면서 자기장의 수직인 도선의 단면이 시간에 따라서 변하면서 도선을 통과하는 자기선속이 변합니다. 그래서 고리에 유도 기전력이 발생해서 유도 전류가 흐른다. 그래서 발전기에서의 에너지 전환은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전환됩니다. 자, 전동기는요, 반면에 전기에너지를 운동에너지로 바꿔요. 그러니까요, 발전기는요, 내가 얘를 돌리면요, 요 면을 통과하는 자속 변화에 의해서 전류가 유도되면서 전구를 반짝반짝반짝하게 만드는 거고요. 전동기는요, 요 자석 사이에 코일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요, 건전지를 연결해요. 그러면 전류가 흐르죠. 전류가 흐르면서 외부 자기장과 이 도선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상호작용하면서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전기에너지를요, 운동에너지로 바꾸는 겁니다. 개념 자체가 반대예요. 자, 그러면 발전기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자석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도 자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부 코일이 하나 이렇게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정류자가 있고요. 브러쉬가 있어요. 여기를 A, B, C, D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전류를 이렇게 흘려 보내줬을 때요. 이쪽이 N극이고 이쪽이 S극입니다. 우리는요, 여기 자기력선이 이렇게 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요, 여기까지는 평면입니다. 그리고 전류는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요, 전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뚫고 들어가는 겁니다. 사선은요, 자기장 힘. 그러면 얘는 힘을 아래쪽으로 받아요. 됐죠? 그래서 여기서 전류의 방향 첫 번째는요, A에서 B로 전류가 흐르고 있고요. 이쪽에는요, 첫 번째 C에서 D로 전류가 흐르고 있는 겁니다. 자, 이쪽 체크해 볼게요. 이쪽은요, 자, 이렇게 자기력선이 오고요. 요건 평면이고요. 입체로 전류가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장이 이쪽이고요. 전류가 이쪽이네요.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뚫고 나오는 겁니다. 사선은요. 그 다음에 자기장 힘. 그래서 힘을 위쪽으로 받으면서 이렇게 회전하게 됩니다. 됐죠? 자, 한 바퀴 돌게 되면요, 씨디 부분이 여기로 오고요. 자, 에이비 부분이 여기로 갈 거예요. 됐죠?
아까는 여기가 A였고요. 여기가 B였어요. 그래서 A에서 B로 전류가 흘렀고요. 아까 일 번은요. A에서 B로 전류가 흘렀고요. C가 여기였고요. D가 여기였어요. 그래서 C에서 D로 전류가 흘렀습니다. 아까는요. C에서 D로 전류가 흘렀어요. 근데 얘가 한 바퀴 이렇게 오고 얘가 이렇게 가고 나니까요. 아까 씨디 부분이 이쪽으로 오고요. 됐죠? 에이비 부분이 돌아서 이쪽으로 온 겁니다. 아까 힘을 이쪽으로 받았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렇게 돈 겁니다. 씨디가 이쪽으로 가고 에이비 이쪽으로 오고. 그러면요. 아까는 A에서 B로 전류가 흘렀는데 이번에는 B에서 A로 전류가 흐르죠. 그래서 B에서 A로 전류가 흐르고요. 아까는 이쪽에 있을 때 C에서 D로 전류가 흘렀는데요. 이번엔 D에서 C로 흐르네요. 두 번째 D에서 C로 전류가 흘러요. 도선 입장에서 보면요. 전류가 반대로 흐릅니다. 반대로. 도선 입장에서는요. 하지만 우리가 쳐다볼 때는요. 어, 여기는 계속 이쪽으로 전류가 흐르고 얘는 이쪽으로 계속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우리가 입체 공간에서 보면요. 우리 입장에서는 도선 상관없이 전류 방향 일정한 것 같아요. 됐죠? 그러면 힘의 방향을 다시 체크합시다. 자기장이 이쪽이니까요. 자기장 이쪽이고요. 그 다음 요건 평면이고요. 입체로 전류가 들어갑니다. 여기로요. 됐죠? 그러면 전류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들어가는 거고요. 자기장, 힘. 그래서 힘이 아래쪽으로 받네요. 됐죠? 이쪽도 보면요. 자, 자기장은 이쪽입니다. 전류는 튀어나오네요. 그러면 힘 찾아봅시다. 아, 이거 전류예요. 전류는 튀어나오네요. 그럼 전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튀어나오는 겁니다. 전류, 자기장, 힘. 그래서 힘을 위쪽으로 받는다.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됐죠? 다음 스피커의 원리를 봅시다. 요 막에다가요, 우리가 솔레노이드를 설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 여기다 자석을 놓을 거예요. N극, S극. 자, 요 상태에서요, 전류를 이렇게 흘려 보내면요, 전류 N극 이렇게 갑니다. 내 손가락 전류 N극 아니면 도선 하나, 전류 자기장, 전류 자기장. 그러면 이쪽이 N극이 되고요, 이쪽이 S극이 되면서 끌어당겨집니다. <clears throat> 그럼 막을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전류를 반대로 할 거예요. 솔레노이드에. 그럼 전류 N극. 이러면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되면서, 그러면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됐죠. 그러면 척력이 발생합니다. 밀어낼 거예요. 그러면 등, 등 밀 거고요. 만약 전류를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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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하면서 소리가 퍼져나갈 겁니다. 이게 바로 스피커의 원리예요.
자, 외부 자기장 변화에 따른, 변화에 따른 자, 유도 전류 살펴볼게요. 유도 전류. 자, 이것은 발전기에 있습니다. 발전기 살펴봅시다. 자, N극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얘가 누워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자, 누워있다 올라오게 되면요, 외부 자기력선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코일에는 이걸 반발하는 자기력선을 만들어내요. 그러면 이 코일에서는요, 이렇게 반발하는 자기력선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자, 엄지 갖다 대고 전류. 그러면 전류가 C D B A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게 돼요. 자, 이렇게 섰다가 눕는 겁니다. 누우면요, 외부 자기력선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요만큼 범위였죠? 이제 그 범위가 줄면서 외부 자기력선이 줄어요. 그러면 주는 자기력선을 보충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N극 전류하면서 전류가 씨디 방향, 에이비 방향 이렇게 돼요. 자, 전류 방향 다시 보세요. 아까는요, 디씨, 비에이였죠? D, C, B, A 방향이었어요. 이번에는 C에서 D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A에서 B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로가 됐다가요. 세로가 됐다가 누울 때, 누울 때 전류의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다음, 완벽하게 누웠어요. 이제 다시 올라오려고 합니다. 올라오려고 하면요, 외부 자기력선이 거의 없었다가 이제 늘죠. 자, 이렇게 늘어나니까요, 반발하는 자기력선을 이렇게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반발하는 자기력선을 이렇게 만들어내요. 그러면 N극 전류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 전류가 이렇게 됩니다. 다시 A에서 B 방향, 그 다음에 C에서 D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요. 여기를 비교해보면요, A에서 B 방향 똑같죠? C에서 D 방향 똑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히 누워있을 때는요, 이 앞뒤로 전류의 방향이 바뀌지 않지만요, 이렇게 세워져 있을 경우는요, 수직으로, 지표면에서 수직으로 세워 있을 경우는요, 전류의 방향이 전과 후가 바뀝니다. 이거 잘 기억해 놓고요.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건요, 얘가 이렇게 누웠다가 올라갈 때요, 각도에 따라서 자기장 변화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 여기 똑같이 삼십 도씩 움직였다고 합시다. 그러면 누웠다가 삼십 도 움직일 때는요, 자기장 변화가 요만큼이고요, 삼십에서 육십 도 변했을 때는 자기장 변화가 이만큼이고요, 그 다음 육십 도에서 구십 도 됐을 때는 자기장 변화가 이래요. 그러니까요, 얘가 누웠을 때, 누웠다가 삼십 도 이만큼 움직였을 때는 자기장 변화가 큽니다. 그래서 유도 전류가 가장 세고요, 이쪽이요. 다음 이렇게 각도가 커질수록, 그러니까 삼십 도 지점에서 다시 육십 도 지점까지 갈 때는요, 자기장 변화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유도 전류가 점점점 작아지고요. 다음 육십 도 지점에서 이제 구십 도까지 가면요, 요 정도밖에 자기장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도 전류가 약해져요. 그래서 유도 전류의 세기는요, 이렇게 완벽하게 누웠을 때 눕기 전후가 제일 셉니다. 그래서 얘를 그래프로 많이 그려보면요, 여기가 유도 전류가 제일 세고요, 수직 전후가 유도 전류가 제일 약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누워있기 완벽하게 눕혀졌을 때 전후로 유도 전류가 가장 강하고요. 그 다음에 수직으로 세워졌을 때 왔다 갔다, 거기는 요 정도밖에 변화가 없으니까 유도 전류가 제일 약합니다.
자, 그래서 발전기의 원리를 살펴봤고요. 이제 발전기의 원리 살펴봤으니까요. 뒤로 넘어갑시다. 전자기 유도의 다양한 이용입니다. 에너지 전달, 한 코일에서 발생한 전기 에너지를 다른 곳으로 전달합니다. 무선 충전기, 자, 무선 충전기의 송신 코일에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전류가 흐르면요, 스마트폰 내부에 수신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손속이 변해서 수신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스마트폰으로 전기 에너지가 전달되면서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충전되고요. 인덕션 레인지, 인덕션 레인지 안에 코일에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전류가 흐르면요, 금속 용기를 통과하는 자기손속의 변화에서 금속 용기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유도 전류에 의해 열이 발생하면서 금속 용기가 가열되는 거고요. 됐죠? 무선통신, 유도 전류를 이용해서 근거리에 있는 물체와 서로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 엔에프씨인데요. 단말기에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전류가 흐를 때 스마트폰을 가까이 가져가면요, 스마트폰 내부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손속이 변하면서 스마트폰 내부 코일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스마트폰은 이 유도 전류를 이용해서 단말기와 정보를 주고받아요. 그래서 단말기에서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전류를 발생시키면 자기장이 생기고요. 이 자기장에 의해서 반발하는 자기장이 생기면서 이쪽에 스마트폰에 유도 전류가 생기는 겁니다. 전파 식별 알에프아이디인데요. 리더기에서 전자기파가 발생하면 태그 주변에 시간에 따라 변하는 자기장이 형성됩니다. 이때 태그의 안테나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 손속이 변해서 태그 안에 회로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이 유도 전류로 태그가 작동해서 리더기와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근거리 무선통신기술 엔에프씨는요, 두 전자기기가 십 센티미터 이내에 짧은 거리에서 통신할 수 있는 기술로 보안이 뛰어나고 양방향 정보를 전달 가능합니다. 이 기술은 스마트 기기 사이에 정보 송수신, 교통카드, 신분증 등 다양하게 쓰이고 있고요. 전파 식별 알에프아이디는요, 전파를 통해 물체나 사람을 식별하는 인식 시스템으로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과 달리 물체에 부착된 별도의 태그가 필요합니다. 이 기술은 도서관 대출기, 현관문 출입카드, 하이패스 등으로 다양하게 쓰이고 있고요. 센서는요, 자기장 변화를 감지해서 신호를 전달합니다. 금속 탐지기, 송신 코일에서 발생한 자기장 속으로 금속 물체가 들어오면요, 금속 물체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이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이 수신 코일에 유도 전류를 흐르게 하면서 금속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금속 탐지기는요, 송신 코일이 있고 수신 코일이 있어요. 송신 코일에서 자, 자기장을 보내면요, 송신 코일에 의한 자기장이 발생하고요. 자, 금속에 전류가 유도되고요. 금속에 의한 반발한 자기장이 만들어지면 수신 코일이 이것을 인식하는 겁니다. 자동차 차단기, 자동차 차단기 앞에는요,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매설되어 있습니다. 자동차가 코일 위를 지나가면요, 자동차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코일이 이 유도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감지해서 차단기가 작동합니다. 전자기타, 줄 아래쪽에 있는 자석에 의해 자기화된 기타 줄이 진동하면요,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면서 유도 전류가 발생합니다. 코일로 이루어진 픽업이 줄의 진동을 전기 신호로 변환해서 스피커로 보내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강자성체 기타 줄이 있고요. 얘가 진동을 하면요, 반발한 자기력선이 만들어지면서 코일의 픽업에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유도 전류에 의해서 소리를 만들어내는 거죠.